스포티비뉴스는 정서희 기자, 가수 이지혜의 남편 문재완이 건강해진 딸 태리의 근황을 공유했다. 문재완은 이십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샵 격리태리 샵 열태리 샵 오아주 샵 이번주부터 또 놀이동산 가자라는 해시태그와 이천십칠 년 세무사 문재완과 결혼해 슬하에 두 딸을 뒀다. 두 사람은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을 통해 결혼 일상을 공개했다.